안녕하세요. 닥터폴리와 함께하는 실전관광일본어 폴리티비일본어입니다. 오늘 제삼십이 강 쇼핑일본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옷을 쇼핑을 할 때 마음에 드는 옷을 찾은 후에 몸에 맞는지 입어봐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탈의실이 어딘가요? 라고 하는 질문하는 방법과 점원이 사이즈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유튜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문장을 제가 한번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試着室はどこですか?試着室はどこですか?はい、こちらへどうぞ。はい、こちらへどうぞ。サイズはどうですか？サイズはどうですか？ぴったりですね。ぴったりですね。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これ M サイズありますか？これ M サイズありますか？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 네, 들어보셨나요? 어, 제가 한 문장 한 문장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음에 드는 옷을 찾았다면 우리가 탈의실에 들어가서 옷을 가, 갈아입어 봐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 탈의실은 어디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試着室はどこですか?試着室はどこですか? 라고 표현을 하고요. 試着室 하면 탈의실입니다. 이게 아, 쉽게 얘기하면 탈의실이 아니라 입어보는 방이죠. 피팅룸 정도 되겠네요. 試着가 입어보다라니까 試着室 하면 입어보는 방, 그러니까 피팅룸 정도 되겠어요. 試着室はどこですか 하면 탈의실이 어딨나요? 라는 질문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점원은 안내를 하겠죠. 네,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안내를 합니다. はい、こちらへどうぞ。はい、こちらへどうぞ 라고 안내를 하겠죠. 그래서 こちら는 이쪽이란 뜻이고요. へ는 그 뭐뭐로 뭐뭐으로 라는 뜻으로 동작의 방향을 뜻할 때 쓰는 조사입니다. 그래서 こちらへ 하면 이쪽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こちらへどうぞ 하면 이쪽으로 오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피팅룸에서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점원이 물어보겠죠? 자, 사이즈는 어떻습니까? 라고 점원이 질문할 수가 있는데요. 자, サイズはどうですか? サイズはどうですか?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사이즈, 그 다음에 どうですか는 어떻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サイズはどうですか 하면 사이즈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이 됩니다. 자, 그럴 때 내 몸에 꼭 맞는다. 정말 딱 맞네요. 꼭 맞습니다. 라는 표현은 아, ぴったりですね. ぴったりですね 라고 하시면 돼요. ぴったり는 아, 틈이 없이 꼭 맞는, 딱 맞는 모양을 우리가 ぴったり라 그래요. 그래서 ぴったりですね 하면 딱 맞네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피팅룸에서 우리가 옷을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딱 맞지 않고 크거나 작거나 길거나 짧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쓰는 간단한 문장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큽니다. 大きいです. 大きいです. 작다, 작습니다. 小さいです. 小さいです. 깁니다. 長いです.長いです. 짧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短いです.短いです. 자, 大きいです,小さいです, 長いです,短いです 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옷을 입어봤는데 크거나 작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점원이 사이즈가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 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 라고 표현을 하고요. 여기서 사이즈는 영어의 사이즈, 사이즈, いくつ는 얼마나 어떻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 하면 사이즈가 얼마나 됩니까? 라는 뜻이 되고요. 자, 이거 M 사이즈 있나요? これ M 사이즈 ありますか?これ M 사이즈 ありますか? 여기서 M 사이즈 하면 M, M 사이즈, ありますか 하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 S 사이즈 하면 small 사이즈, ありますか, small 사이즈 ありますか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사이즈 앞에 그 크기의 표시를 얘기하는 단어를 넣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M 사이즈 있습니까? 라는 뜻은 これ M 사이즈 ありますか? 라고 하면 됩니다.
좀 더 다른 표현으로 어, 좀 더 뭐 큰 사이즈 없나요? 이런 질문 한번 알아볼게요. 좀 더 큰 사이즈 없나요? 라고 할 때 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 라고 하면 좀 더 큰 사이즈는 없나요? 라는 뜻이에요. もっと는 좀 더, 大きいサイズ,大きいサイズ는 큰 사이즈, ありませんか 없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ありますか 하면 있습니까? 라는 뜻인데 ありませんか 하면 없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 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 하면 좀 더 큰 사이즈 없나요? 라는 뜻인데 大きいサイズ 대신에 뭐 다른 사이즈명을 넣으면 응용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뭐 탈의실에 들어가서부터 또 나와서 사이즈에 관련돼서 점원과 나눌 수 있는 대화의 핵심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 정도면 뭐 사이즈에 관해서 뭐 점원과 대화를 나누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암기 잘 하셔서 일본에 가셔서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그럼 오늘 배우신 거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얼마나 이해하셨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試着室はどこですか？試着室はどこですか？はい、こちらへどうぞ。はい、こちらへどうぞ。サイズはどうですか？サイズはどうですか？ぴったりですね。ぴったりですね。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サイズはいくつですか？これ M サイズありますか？これ M サイズありますか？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もっと大きいサイズはありませんか？ 어떠세요? 좀 이해 잘 되시죠? 자, 영상 자주 들으셔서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옷을 구입해서 포장할 때 점원과 나눌 수 있는 대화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